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세희입니다 아, 지금 아직도 좀 덥죠 여러분 8월 14일인데요 아, 다음주 정도면 좀 선을 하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도 아주 저녁에도 후끈후끈하고 덥습니다 이 더울 때 음, 청량제와도 같은 아주 목소리 청량한 제랄드 조링의 Love is in your eyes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노래는 1985년도 곡이고요 1960년생인 조랄드 졸링은 네덜란드 출신으로 성악을 공부했고 뮤지컬 배우이기도 하고 MC이기도 한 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티켓 투더트로핑이라는 노래가 있죠. 어, 그 노래와 함께 이 노래로 굉장히 유명한데요. 어, 시원한 노래는 이 노래인 것 같아서 또이 노래를 먼저 심플하고 이번 교회 교재, 교재에도 있고. 그러니까 한번 들어보시고 또 배워보시겠습니다. <목소리> Do-do-do, sha-la-la-la, shalala, shalala, shalala. la love, love is in your eyes And, and someone's gonna, gonna love you tonight Love, you tonight. love is in your eyes <inaudible> And someone's We don't have to dance in silence. You don't have to be so blue. I feel that you're to balance, but there's a uh -huh. 습니까, 여러분? <laughs> 아, 아주 심플합니다. 그리고 어, 전조 없고 간조 없고 우지 없고 그 정도로 아주 좋습니다. 그 앞에 서주의 인트로 부분에 음, 두두두 샬랄랄라 이 부분은 왠지 우리나라의 윤종신 가수가 많이 생각나지 않습니까? 윤종신 씨가 이런 노래를 많이 작곡한 것 같아요. 제목은 잘 생각이 안 나지만 자 그래서 아주 옛 시절을 추억하게 되는 노래죠. 85년도 곡이지만. 두두두 샬랄랄라 샬랄랄라 이 부분을 한번읽다 생각하면서 한번 해보실까요? 3, 4, 1, 2, 3 두두두 샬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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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is in your eyes and s e o n e s g o n n l o 제가 이 부분까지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어~ 수업에서는 이중창으로 부르면 더 좋습니다. 그래서 두두두 샬랄랄라 샬랄랄라 샬랄랄랄랄랄라 이렇게 합니다. 자 두두두두 좀 이따 해드리겠지만 음~ 악보를 한번 이게 나왔기 때문에 자막이 먼저 나와서 이 자막을 먼저 일절을 해드리려고 하기 때문에 두두두두는 조금 이따 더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가사도 좋지만 어그 높은 음이 중간에 있기는 하지만 노래가 아주 가사가 심플하고 순수한 사랑의 마음을 전하는 거라서 어, 굉장히 밝은 노래여서 이더 위에 좋을 것 같습니다. Love is in your eyes and someone's gonna love you tonight now 하고 와우 와우 이렇게 합니다. 그 여성 코러스 부분이 있어서 제가 소벨에서 이중창으로 하면 너무 화기애애하고 좋습니다. 자, 물론 가사도 당신의 눈동자에는 사랑으로 가득하네요. 누군가가 오늘 밤 당신을 사랑하겠죠? And someone's gonna love you tonight 나옵니다. 다시 한번 하면 이 노래는 세디다는 평가가 많아서 노래가 좋습니다. Love is in your eyes. your eyes가 아니라 Your eyes 할때 살짝 날려줍니다 Love is in your eyes And someone's gonna love you 할때 some을 길게 하죠 세뒷다는표 그리고 원의 s 발음을 건에 붙여서 And someone 하고 붙임줄이 있어서 제가 박자 치는 게 들리시나요? And someone's gonna love you 숨 쉬고 Tonight now 하고 코러스가 와와 이렇게 끝에 올려줍니다. 그래서 이 노래가 뭔가 시원하고 같이 부르면서 행복할 수 있는 노래입니다. 자 처음에 한번 두두두 하는 부분을 한번 악보를 보실게요. 자 보시면 맨 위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둘셋넷다 하고 어, 맨 위에 끝에 세지 다는표 있죠? 그게 두두두두 이거거든요. 세박자입니다. 점 이분 쉼표 하나 둘셋 두두두 샬랄랄라 자, 맨 아래로 내려오셨죠? 세디 따른 표에 따다다당 따다다단 이 부분이 샬랄랄라 샬랄랄라 샬랄랄랄라 여기는 샬랄라 랄랄랄라 네 개면 랄랄라가 자, 다시 한번 해 볼까요? 세 박자 쉬고 두두두 나오는 게 만만치 않습니다마는 하나 둘셋 두두두 샬랄랄라 샬랄랄라, 샬랄랄라 샬랄랄랄랄라 셋 love is in your eyes and someone's gonna love you tonight now wow wow 오 이렇게 합니다. 자, 한번 처음서부터 여기까지 해 보겠습니다. 자, 박자를 세워 드릴게요. 하나, 하나 두, 두 셋. 두두두 셋. 셋. 샤랄랄라 샤랄랄라 샤랄랄랄랄라. s loves you r and s e s gonna love you tonight. loves you r and 위에 love is in your eyes and someone someone 하고 박자 치는 소리를 듣고 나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s 발음을 연결 someone's gonna hold you 이제 두 번째 센터에서쭉 내려옵니다 hold you right now 두 박자를 한 다음에 세딧다는 표가 4분음표에 세딧다는 표는 3개가 들어있는 건 2분음표 한 방입니다 그래서 두 박입니다. 하나, 두입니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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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됩니다. 제가 지금 2인 2역을 하는 겁니다. <laughs> 코러스도 하고 어, 제라즈 졸린 어, 솔리스트도 노래도 하고 그두 번째 센테스 당신의 눈에서는 사랑으로 눈동자에는 가득하군요. 어, and someone's gonna hold right now. 오늘 밤 누군가 당신을 안 하실 거예요. 근데 뒤에, 어, 메뉴에 보시면, tonight now가 있고, 여기는 right now죠. 어, 끝에 라임을 맞춰서, tonight now, 여기는 right now. 이렇게 맞춘 것 같습니다. 노래를 그래서, 빨리 now 하지 마시고, tonight now, to right now. 이렇게 길게 합니다. night과 rise. 그래서, love is in your eyes. And summer's gonna hold you right now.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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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이렇게 됩니다. 자두 번째, Love is in your eyes. Wow, wow, wow. Love is in your eyes, and summer. in silence you don't, don't have, have to be so blue 자, 어, 위부터 시작할까요? 시작할까요? we don't, we don't, don't have, have to dance, dance in silence in you don't, don't have, have to be so blue 자, 이제는 어, 처음에 나오는 러비스 노라이스는 no 어, 인트로 부분으로 어, 후렴처럼 앞 뒤로 나오고 지금 위덤부터는 이제 일절이라고 생각하시면 처음에는 우리입니다. We don't. 우리는 아무 말 없이 춤을 추는 필요가 없어요. 이유가 있겠죠. We don't have to dance in silence. Silence. 약간 포을선을 그리듯이 silence. you don't you have to be so blue so blue 이런 게 아주 묘미가 있죠. 음, 우리는이었고 이제 당신은 음, 우울해 할 필요도 없어요. have to be so blue 어, 아무 말 없이 silence in silence 침묵 한채로춤을출 필요도 없고 너무 우울해 할 필요도 없어요. 그럼 그다음이 나오겠죠? 자, 그러면 1절에 해당하는 We don't 한번 해 보실게요. Do, said, we don't have t o d a n c e in silence. You don't have to be so blue. I feel that you are o up I feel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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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 that you, you r e out of balance. 자막이 가사가 앨프에서 틀렸습니다. 자, 여기는 제가 더보기란에써놓겠습니다이두 센텐스가 좀 틀립니다. I feel that you r e out of balance. out of balance. 뭔가 밸런스가 깨졌다는 거죠. 우리가 어떤지 아이가 뭔가 밸런스가 평정심을 잃었는지 밸런스가 깨졌고 그 다음이 나오는데 그 가사가 나오게끔 뒤로 넘어가겠습니다 I feel that you're out of balance를 n o about us로 나와서 아마 불러줬는데 이렇게 틀리게 썼는지 그래요 I feel that you're out of balance Out of balance입니다 자 다시 한번 I feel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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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 r e s a t of b a l a n c But there's a love waiting for you But, there's, But there's, a for you. there's a love waiting for you 아마도 여기도 불려줬는지 There's a love인데 That's all로 어떻게 받았었는지 틀립니다. 여기도 물론 같이 자막으로 써드리겠습니다. But there's a love waiting for you 어, 언제까지나 제가 그대를 그 그래도 그래도 기다릴게요 There's a love waiting for you There's a love입니다 But there's a love waiting for you 여기까지가 1절이 끝나고 아까 인트로 부분에 나왔던 Love is on in your eyes가 또 후주로 나옵니다 앞뒤로 쌓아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We don't부터 한번 연결하겠습니다 We don't 1절에 해당하는 We don't Interrupted we'll come now or interrupt to say we don't have to dance in silence You don't have to be so rude I feel that you are out of balance but there's a love way waiting for you. Love is in your eyes, and someone's gonna love you tonight now. Oh, oh, oh. Love is in your eyes, and someone's gonna 여러분이 어, 네번 나옵니다. 네번 나올 때, 지금, 여러분이, 악보를 보시면, 아래 두 단이 되어 있습니다. 그 o m 밑에는 코러스로 샬랄랄랄 샬랄랄라. 그 row. s h a l a 랄 a 샬랄랄라 라 l 랄랄 샬랄랄랄라 h 랄랄랄랄랄라 de Rosimian. s h a 러 a l a l a s h a 오, 이거는 네번 나옵니다. 그러니까 네번할때세 번까지는 샬랄라가 코러스가 해주고, 네 번째는 샬랄라가 없습니다. 혹시나 여러분이 들어보시면, 그리고 어 제가 이 수업 시간에 이렇게 입으로 해서 수업을 해보면 훨씬 흥미롭고, 또 같이 동참하는 것처럼 되고, 같이 하모니를 넣는 기분이 들어서 훨씬 좋습니다. 그러나 이저랄지전형이 테너 성악가 출신이어서 그런지 굉장히 고음입니다. 여기가 그래서 여러분은 완전 두성 발성으로 해도 힘드시겠지만 한번 해보실게요. 우아 우아 자 (4번) 네 나옵니다. 해보실게요. 한번 세 번째 오, 오, 마지막, 마지막? 악보를 보시면 맨 위에 악보를 볼게요. 세 번째는, 번째는 샬랄랄라 샬랄라가, 샬랄라가 있고요. 마지막, 마지막 우아할 때는 샬랄라가 없어요. 아시겠죠 여러분? 어, 나중에 아, 한번 다시 부를 때 볼게요. 해볼게요. 다음은

Going through the motions. m o t i o n 약간의 파도 타듯이 Motions. 에 k n o 나중에 하시고 I know. 하고 끊고 t I k t I t t h w I k I know. I k n I k e o k n I k n o 아까 소오 블루 한 것처럼 여기도 어허 나이프 이런 게 아주 묘미가 있고요. 그런 거를 꼭 지키셔야 노래가 좋습니다. 어 저희가 Only Yesterday를 제가 여기 최근에 불러드렸는데 그 Only Yesterday도 마찬가지 이렇게 약간의 끌어주는. only yesterday 이렇게 하는 것처럼 그냥 only yesterday가 아니라 only yesterday 이런 것처럼 like a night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제 you r e just going through the motion s 살때 제가 덜하는 전관사 끝에 세지다는 표기 있기 때문에 아주 짧게 합니다. you just Going through the motions. S번 나중 그 다음. I know that it cuts like a knife. I know that it cuts like a knife. Oh, you're just going through the motion. 그들은 날 사랑하지 않는 척을 하지만 뭔가 매더링 집에 빠져 있는 거죠. 그러나 당신은 살을 에는 듯 아플 거라는 걸 나는 알아요. 자, 이어저스트부터 2절에다 가는 거 다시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자 이노 Just we go for a b r i g t s of life 자이 노래가 이제 여기서 끝납니다 I know that it c a u s like a knife 사랑에 있는 듯한 아픔이었지만 그러나 나는 but I second your emotion 그러나 나는 당신을 도울게요 second your Emotion 할 때도 약간의 파도 타는 것처럼 Emotions 에서는 나중에 하고 But I second your emotions 그 다음에 이 노래의 가장 정점이고 뭔가 어 결론을 내려주는 것 같은 We go for a bright side of life Life 입니다. 우리가 인생에서 아주 긍정적인 생각으로 인생의 밝은 면을 보았으면 해요 우리는 그렇죠 모든 노래도 그렇고 인생도 아 우리가 이 정도 살면서 힘들지 않은 사람 있으면 나와보시라 그래요 <laughs> 다 힘든 구석이 있죠 그러나 자꾸 밝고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서 살지 않으면 아 우울증도 오시고 잠도 안 오고 그러시잖아요 여러분 그런 시절 가끔 있으셨나요 에, 물론 저도 있죠 어 너무 그 상처받고 그럴 때 있으면 잠안 오고 그럴 때 있죠. 근데 이제는 많이 어 단련이 돼서 많이 털고 그렇습니다만 이렇게 w we'll e go for a bright side of life 이렇게 하고 끝내면 됩니다. <laughs> 우리는 정말 삶의 밝은 면을 보면서 살자고요. 자 거기 다시 한번 어 내가 당신을 보라의 세컨뉴 이모션부터 할까요? 이 절부터 하겠습니다. 이자, 보시면요, 아, We we'll go for a bright side of life. 보시면 여기서 bright side 다 무음 처리합니다. We we'll go for a bright side of life. 길게 이 부분 편두면 한3번 정도 해박까지 가도록. 그러고 나서 또 마지막 Love is the l i c e 로하면서 끝납니다. 자, We we'll go for a bright side of life. We we'll we'll go, go for a bright, bright side of life. Life. Love you. 이렇게 끝납니다. 이렇게 마지막에, 마지막에 And someone's, go right now. Right now. And someone's like gonna hold you right now. 거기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Hold you right now. Love is in your eyes. And someone's gonna hold you right now. 바로 And someone's And gonna 올려서 right. Now. 네, 여러분 우리 삶의 긍정적인 면만을 생각하고 살읍시다. 자, 오늘도 여기까지 하고 아, 여러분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